국산 5등급 1200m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걸작드림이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안쪽에서 목차로 앞섭니다만 바깥쪽 좁혀 나오는 8번 캐시백과 9번 플래시 썬더 두 마리가 외곽에서 선두까지 치고 나옵니다. 8번 캐시백과 9번 플래시 썬더 두 마리가 1, 2위로, 안쪽 2번 걸작드림이 안쪽에서 3위로 밀려났고 3번 희망챔프가 4위로, 5위권에는 4번 PNS 찬스, 바깥쪽 10번 빅비트가 5, 6위권 가세합니다. 선두권 빠르게 이끌고 있습니다. 8번 캐시백이 일마신차 선두, 9번 플래시 썬더가 2위로, 2번 걸작드림이 3위로, 3번 희망챔프가 4위로, 5위로는 4번 PNS 찬스, 6위로는 10번 빅비트, 뒷선이 6번 야무진 배짱이 중하위권을 이끄는 가운데 8번 캐시백과의 격차를 좁히는 9번 플래시 썬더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바라봤습니다. 8번 캐시백과 9번 플래시 썬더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2번 걸작드림까지 세 마리에서 다툼 계속되는 가운데 8번 캐시백을 넘어서는 바깥쪽 말들 9번 플래시 썬더와 외곽에서는 4번 PNS 찬스, 6번 야무진 배짱까지 혼전 속에서 9번 플래시 썬더를 위협하는 6번 야무진 배짱과 4번 PNS 찬스, 가장 외곽에서는 10번 빅비트의 걸음도 좋습니다. 4번 PNS 찬스와 6번 야무진 배짱, 4번 6번 두 마리가 앞서고 10번 빅비트까지 4번 6번 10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